딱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Pirate Cove.
뭐야?
아, 이거 나 뭔지 알아 이거.
아, 해봤어?
이거 이렇게 해야 돼. 으. <laughs>
아, 일단 저렇게 하면 안 되는 걸로.
아, 아니야. 한 번에 될 수도 있겠네 저렇게 하면은 그나마.
나 이제 감 알았다.
벌써? 아, 부딪히는데?
아,
아, 크로니 부딪혀도 오히려 됐어.
기모치.
아르르.
아, 감 알았다, 감 알았다.
아 씨발 어디가?
음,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였네.
그 바다를 향해 가는 거.
어, 로스 좋대, 로스 좋댔고요.
그만 부탁 이 개새끼야.
왜 자꾸 바다를 향해 가는 거?
살살.
살살.
씨발 시작부터 조졌네.
아니야, 어차피 나중 가면 우리 더 조져. <laughs> 의미 없다.
씨발 초반서 7배 쳤네.
아, 크로노니 좀 부딪혀가지고 오히려 잘 됐어.
얘 개뽀로김.
그러니까, 야, 힘주고 싶다, 이거. 존나 힘주고 싶다. 먼저 간다, 힘주고. 응, 바다야.
아니, 그게 풀 파워예요?
아니야, 풀 파워 안 했어.
아.
살짝 요 정도?
뭐 풀 파워 되는 거 아닌가?
오케이. 안 오케이. 이게 안 들어가야 누가 나 좀 쳐줘봐. 칠 때까지 기다려 좀 찾는다.
아!
아.
공격당했어.
그럼 저거 부딪히고. <laughs>
와,
저걸 부딪혀도 저렇게 떨어지네. 설마 또 부딪히겠어?
아 까비.
까비. 어, 크로님 잘한다.
프로김.
오우, 쉣. 아, 나 못 참을 것 같은데, 이거. 못 참아. 어, Anosi, 누가 쳐주나? 안 쳐주네.
안 보여.
<laughs> 그럼, 씨. 아, 씨.
안 돼!
아,
잘 가세요.
아, 환불당했어.
아, 이거는, 이거 이미 망했다, 위치가.
적당히 살살 쳐야 돼.
아, 씨발.
아!
<laughs>
아!
<laughs>
잘 가세요.
미안합니다.
잘 가세요.
사고 났나요?
내가 존나 세게 밀었어. <laughs> 아, 됐다.
<laughs>
아.
여기도 환불 나간다.
아우, 까비.
<laughs> 와, 이게 환불 안 나가네.
와, 이게 안 돼.
나 지금 미친, 저 끝에 걸리네, 저게.
<laughs> 그럼 망했어.
그런 거 그냥 중앙, 그냥 중앙으로 가.
<laughs>
중앙으로 살짝 했다가 밀어. 살짝 라인 맞춰서 밀어서 가.
주민님이
내가 분탕이 될게.
조금 더 가야 돼.
<laughs> 좆됐다.
네, 개조됐다, 저거. 오!
아!
아, 안 나야.
<laughs>
아, 벌써 그런 하기 싫어진다.
누구 때문에 하기 싫었어.
그게 누구 때문인데.
나이스.
아, 유후.
씨발. <laughs>
오, 아, 저게 살아남네. 아.
<laughs>
사실상 확정 아니야?
저 샤크 뭐냐?
아, 저 부딪히는 막는 거네.
어?
오, 야, 그럼 한 번에 들어갈 뻔했는데, 저거? 뭐야, 환불 뭐야, 저거, Anosi.
오!
오, 환불 전에 살았어, 뭐야.
야, 저 뒤에 벽 없다.
아, 씨, 뭐 너무 약했다.
와! 이게 안 돼.
조금만, 아, 아깝다. 아, 느낌 왔는데.
아니, 계속 벌어지네, 씨.
잘 가세요.
아, 이쪽도 아니네.
잘 가세요.
아, 저 한 번에 들어가는 거 해보고 싶어갖고, 씨.
요행 부르지 말고 정석대로 해라.
응, 여행 부릴 거야. 아, 까비. 이런 게임은 한 번에 들어가는 맛으로 하는 거라고.
어, 이 새끼도 요행
가자!
안 돼.
똑같.
이러다간 조져지겠다. 아, 씨발.
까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가보자고.
아니, 씨발.
이봐.
가보자고.
<laughs> 타이밍이.
아, 이게 아깝냐, 이거. 씨.
아, 열로 갔어야 됐네.
거기 오기 전에. 아깝다. 아, 씨.
됐다.
근데 이거 뭐야, 들어가는 데가 두 개네?
오히려 이쪽이 나은데.
아, 두 개구나.
안 돼.
아, 진짜 재미로 하는 게 다 한 번에 들어가, 와.
따이.
뭐야, 이것도 운 좋으면
객가 나왔다.
와, 뭐야, 이거.
와.
한 번에 되겠는데? 저 뭐야, 아저씨 로스 어디가? 이렇게 해야지! 아.
뮤탈리스크 방법으로 왔다.
<laughs> 아, 나도 그렇게 하려 했어.
뮤탈리스크.
나도 그렇게 하려고.
아이, 뭐야, 자꾸, 씨발.
아니 씨발.
아니, 개 같은 거.
아, 뭐야, 떨어진다, 이러니까. 아이씨. 아, 씨, 너무 잘못 왔다.
누가 나의 궤도를 틀어놨어.
아, 뭐야, 이 사이길도 있네?
아!
후, 아.
아이 조졌네 이거.
나 개조졌다, 이거.
돌골렘이 다 쳤어.
<laughs> 돌골렘 씨야 쳤어, 이유. 돌골렘 내가 한다! 아, 시가비.
나이스. 아오 이게 또 튕겨나가네.
나 좀 쳐줘.
나 또 왔어.
아이 씹새끼야.
아. <laughs>
<laughs>
<laughs> 뒤로 밀어내는 거 존나 웃겨.
나 좀 쳐줘.
씨발, 아, 안 쳐졌어, 씨발. <laughs> 뭐야, 안 쳐졌는데 들어왔어. 안 쳐졌는데 오히려 내가 들어왔네. 그럼 한번 쳐줘봐. <laughs>
그냥 날려버려 그냥.
좆됐다. <laughs> 좆됐다.
<laughs> 아이, 개쓰.
개웃기네.
살기를 감지했나요?
살기를 감지했습니다.
아, 존나 웃기네. 아, 재밌다.
계속 떨어지네.
뭐야?
이거는 나 따라하면 된다.
자, 내가 먼저 할게. 간다! 아, 근데 거의 무조건 두 번.
제발요.
로스야, 할게! 아, 그걸 그냥 들어가네, 노잼으로. 아, 뭐야, 넘어갔어.
그만, 그만, 그만. 아.
뭐야, Anosi 왜 여기 있어?
이 노예.
아, 이미 한 번 망했네.
덩크임 덩크?
조졌는디?
괜찮아.
따이
짜이.
와,
따이
이걸 또 한 번 더 하기에.
땄다.
아, 개웃기네.
하지만 방심할 수 없다.
뭐야, 어딨어, 이건 또.
뭐, 왜 위아래끼리 나눠져 있는 거지?
와, 이거 개 좋던데, 이거, 길? 먼저 감.
아래끼리 나온 거야? 아, 비슷하네.
오, 이게 들어가?
아, 뭐야.
네. Anosi 잠깐 Anosi 각도 왜 이래?
그럼 나 좀 쳐줘.
이걸 쳐주면은 더 뒤로 가는 거 아닌가?
Anosi 저 오르막으로 올라간 다음에 일자로 다시 내려와. 아, 너무 너무 얕은 데 갔어.
그냥 넣으십시오.
어디냐 이건 또. 어, 잠깐만, 어디야? 아, 어?
어?
존나 위험한 거 아님? 그 위험한 거 제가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어, 맞는데?
이렇게 하는 겁니다.
맞는데유. 다만 실패했을 뿐.
아, 씨빠.
아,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오, 시카비.
어,
아, 이거 몇 번 하냐.
오, yes. 대충 해도 네 번이네.
안 돼.
아이. 뭐야, 여긴 어디야?
얘 또 간 보네. 나이스.
네이스. 그래도 네 번이네. 뭘 하든 네 번이야.
아, 쌉게 플레이 가죠.
좆됐다.
형, 우리 앞에 너무 먼 거 같아.
이거는 나 따라합니다.
악기가 되어볼까?
<laughs> 방해를 해볼까? 뭐야, 여긴 어디야? 아, 뭐야, 나 처음으로 돌아왔어, 미친.
나이스.
어, 됐다. 나이스. 오, good. Anosi 쳐버리고 <laughs> 들어와 버리기.
님! 이제부터 내 목표는 1등이 아니다.
어, 뭐야. 어,
내 목표는 하나.
크롱님한테 밀려서 올라갈 뻔했다.
죽인다냥.
이거는 진짜, 야, 이건 진짜 내 화면 봤어야 돼.
죽인다냥.
나이스.
<laughs>
<laughs>
죽인다냥.
좆됐다.
개웃기네, 씨.
죽인다냥.
오케이, 이 새끼 이제 나랑 이제 한 개 남았다.
골프가 아니라 포트리스가 됐네.
아니, Anosi 존나 웃겨. <laughs> 아, Anosi 재밌었다.
이걸 중앙으로 어떻게 떨구라는 거지?
와, 이 개지랄이네 이거.
오.
상남자는 세게 간다. 80%의 힘. 아이 씨발 새끼야.
꺼지지.
벌 받았죠?
아, 개웃겨. 아, 상관없어. 아, 존나 웃기네. 아, 개재밌다.
아, 쳐줘.
오케이, 내가 들어갈게. 아, 뭐야.
아,
<laughs> 그냥 들어갔네, 씨.
아, 개웃기네.
아우 씨부레.
야, 이거, 잠깐만, 이거는 분탕이 더 재밌네. 아, 개웃겨.
내가 분탕이 될게.
나 늦게 해야겠다. 는.
뭐, 어떻게, 와, 근데 나도 따라했다가, 씨. Hi.
아, 잠깐만 가. 오케이.
빨리 해, 로우스 방해해야 돼.
어림도 없지.
아, 뭐야, 이거. 아, 이걸 그냥 들어와 버렸네. 노잼. 아, 개재밌다. 이게 게임이지. 뭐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이건?
여기 타야 되나 보다. 대포에.
아하.
아, 아까비. 너 샤이?
왜 뒤로 가시죠?
에이 씨발, 난 그냥 올라간다.
아, 이거 그냥 타기만 하면 안 되네. 타고 뚜껑 닫힐 때까지 기다려야 돼.
아, 안 된다 이거.
아, 그러네.
어. 아, 씨, 아, 이 새끼 왜 이래.
아, 씨발.
<laughs> 아, 개웃기네.
아, 미친놈아!
뭐야, 씨.
개웃기네, 진짜. <laughs>
나 근데 이렇게 해도 카운트 안 된다 어차피.
알아, 알아. 아, 존나 웃기네, 근데. 아, 개웃겨.
아니 할 거면 크로노님 견제하라고. 크로노님.
아, 이게 너무 웃겨서 그랬어, 웃겨서.
들어가라. 아, 이게 안 들어가지네.
아, 까비. 아, 이거 무조건 타야 되나 봐. 넘어가려면.
하여튼, 이거, 사출 능력이 다르던데, 그냥.
아, 씨, 이거 타기가 힘드네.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아.
이미 12번이면은.
근데 여기서, 아, 여기 되게 되네. 아, 존나 웃겨, 근데, 씨. 아, 뭐야, 그냥 나가 끝났네. 나가는 걸로.
<laughs> 아니.
아, 존나 웃겨, 진짜. <laughs>
개 미친 분탕 있는데요.
너무 웃겨가지고, 진짜. 이거 어떻게 가야 되냐?
샷.
저 사이, 나무 사이로 지나갈 수 있냐, 저거? <laughs> 못 가?
못 가, 못 가. 한 번 더 해야지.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뭐야? 이 씨발 여기 물이잖아.
아, 씨발.
어, 올려주네.
조졌다.
좋다.
아, 차에 떨어져라.
어, 트럭 옆에 있네. 아, 갔다. 아, 까비. 아, 개웃겨, 씨. 나 다시 나간다.
기비 떨어짐.
아, 제 개. <laughs>
아, 뭐야, 씨발.
아, 뭐야, 원래 안 간대.
분땅해줘 빨리 분땅해줘.
아, 나 다시 들어간다. 아, 개웃겨, 씨.
이 새끼 그냥 분탕을 사랑함? 아, 씨발.
어, 잠깐만. 어, 어서 와.
그런 걸 뒤로 날려보내.
아, 씨발.
<laughs>
지랄하냐고.
어.
아니, 왜 이래, 진짜. 뒤지겠네.
스스로 불러온 재앙에 짓눌려.
다 들어간다. 아, 개웃겨.
아니, 왜 안 들어가냐고.
와, 확정.
온다, 온다, 오냐? 아, 안 오네. 아, 오는 줄 알고 준비했는데.
어딜.
따이!
아, 배 아파.
아, 씨발.
아, 배 아파. 너무 웃겨가지고. 아, 너무 웃어서 배 아프네, 그냥.
대충 이 정도.
뭔 길이, 아우, 길 개 분탕이네. 뭔 이 정도야. 그냥 가면 돼. 아, 뭐야.
더 안 돼.
어떤 새끼가 더 안 된다 했냐? 너 뒤졌다.
로스요 로스.
나쁜 아이는 혼나야겠지? 아, 씨발, 나 혼나는 중.
안 돼, 씨발.
<laughs> 나 혼나는 중, 씨발.
아!
어.
어이구, 너, 아, 뭐야, 너 씨 갔네. 아, 까비.
빨 쳐.
니 맞을 것 같은데, 잠깐만.
빨 쳐.
나와, 씨.
나!
아!
아, 사람 나오시라고요.
아! 아! 사람 살려!
아, 씨발. <laughs>
놈을 죽여.
아, 이게 안 떨어지네.
놈을 죽여.
안돼.
나이스. 떨어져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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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어디가?
아이 까비.
아, 옆으로 좀 더 쳐야겠네, 이거. 아,
뭐야, 다 들어왔어, 있네?
뭐야, 다 들어왔어? 아, 까비.
분탕 남았어, 분탕.
아, 아깝다.
이 새끼, 이 새끼 그냥 분.
이 새끼 까비 분탕을 사랑함.
<laughs>
까비. 아, 근데 너무 야, 이거 나 이거 한번 발견하니까 너무 웃기다, 이거. 다들 나를 피해라.
그래.
먼저 가서 기다린다. <laughs> 어, 이 위치구나. 다들 오기만 해봐. 꼭 와줘.
좆대띠?
어서 오고. <laughs> 다음은 크롱이야?
님 왜 여기 있음?
아, 존나 웃기네.
아르르.
아, 길막, 길. 아, 들어가면 안 되는데. 다행이다, 안 들어갔다. 누구 온지 한번 볼까? 누구 온지 한번 볼까? <laughs> 에. 뭐야, 크로니 어떻게 들어왔어? 나 앞에 안 보였는데.
그거,
길이 두 개야.
아, 두 개야?
예, 길 두 개임.
아, 그냥 가자. 에이.
<laughs> 아니, 저기서 대기 타고 있는 건 좀 개악질이네.
<laughs>
저 이미 한 번 날렸어요. 누구 덕분에?
형도 한번 날림.
아, 그래요?
형도 한번 날림.
<laughs> 뭐야, 씨.
아이, 그만 떨어져라, 씨.
아, 존나 웃겨. 살살해, 로스.
그래도 산대?
아, 왜냐면 내가 치는 거는 포함이 안 돼가지고.
아니야, 그래도 처음 자리로 돌아갔어.
아, 근데 아니야, 아니, 한번 세이브된 자리로 돌아가지. 정확히는.
아니야, 세이브된 자리로 안 돌아가. 처음으로 돌아갔어.
거래? 그럼 먼저 가 있겠습니다. <laughs> 안 되는데? 아씨, 뭐야.
그냥 분탕을 사랑합니다.
분명 온다. <laughs> 분명 온다, 누구든지. 아, 위치 좋구요. 자, 누가 왔냐? 노시는 가고.
갑니다.
아이. 노시 나 내 옆으로 지나가네. 아, 뭐야. 로스도 내 옆에 지나가.
왔다! 한 놈 왔다!
아, 어서 오고. <laughs>
와, 크로님!
개뽀록이.
어, 바로 버디 해버림.
또 왔어? 이거는,
<laughs> 이 새끼가 분탕에서
아, 다. 아, 까비. 아, 부딪힐라 했는데. 아, 길막할라 했는데, 이거는.
개빨리 갔다.
어떻게 했어?
죽었어.
왔어?
뭐야?
왔어? 아, 또 왔네. <laughs> 아, 왜 이렇게 급해, 크로노. 아, 그럼 와보라.
갔어, 갔어, 갔어. 갔어, 갔어.
아, 왜 이렇게 급해. 아, 어디가,
<laughs>
이 새끼 자기 자신도 분탱 됐어.
미친 분탕이야.
아, 존나. 아, 나 진짜 개웃기다니까, 근데 이거. 이거 이제 알았어. 못 치게 그냥 아예 길막해서 타수 낭비하게 시켜야겠다, 이건. 내가 치는 게 답이 아니었어. 네, 먼저 갑니다.
이거 사이로 딱 들어가지네.
저 콧구멍 집어내야 돼.
네, 너무 세게, 아, 그러니까 갈 수 있는데 너무 세게 치면 안 된다, 이거. 한 요 정도? 아, 시가비.
아니, 씨발.
뭐야, 밑에 떨어져도 그냥 물 때문에 가지긴 하네.
얘 그냥 세게 쳐야 돼.
아, 뭐야, 아, 바깥으로도 떨어지네. 너무 세게 치면 안 돼, 근데.
아, 이거 빡센데?
풀 파워 나야 돼. 아, 씨.
크라켄 했는데, 크라켄.
너무 지나가는 거 자체가 어렵다, 씨.
간다.
분땅 가는 중. 앞에 누구 보인다. 아, 크로님이다.
도망쳐!
아, 천천히들 갑시다.
똑바로 빠져!
아, 뭐야, 길이 없구나.
까비.
분탕만 남았네.
또 나만 남았어? 아, 이렇게 가자.
다들 존나 빨리 생각하고
아, let's go! 아, 이거 길 없구나. 아, 왜 올라가는 데가 없어?
생각하는 게 이미.
일단 분탕을 피해야 돼.
아, Anosi 노리고 싶다.
아, 이거 못 잡겠다 이거.
마지막 맵이야? 먼저 갑니다.
이 새끼.
길 몰라, 일단 가.
뭐야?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아씨. 아이고, 아이고.
아이,
<laughs>
아니 뭐야 씨발.
와, 뭐냐 이거?
내가 분탕이 될게.
나 공이 갇혔는데?
아, 뭐야. 아, 나 뭐야. 크라켄이 내 거 때렸어.
분탕만 때리는 크라켄.
아, 아 뭐야?
저 왔어요.
아, 누가 씨발 크라켄 때렸어.
아,
아, 미친놈아!
아 씨발. 실화냐고.
아니, 씨.
아, 아니 이거 어떻게 해? 와, 이거 하셨네?
어, 뭐야, 들어왔어? 어떻게 들어왔냐? 아, 옆으로 해서 들어가야 되나 보네.
아, 지랄.
아, 너무 많이 쳐서 아웃됐다. 분탕 아웃이요.
<laughs>
아니, 너무 많이 쳐가지고 14번 쳤다고.
아이 씨발 진짜 자꾸 뒤로 가는데.
아, 개웃기네.
아,
우리 다, 아, 쟤 입 닫을 때 하면은 되나?
개새끼. 아, 씨발.
아, 내가 분.
개새끼.
아, 10초 남았다. 이거 둘 다 못 들어가면 14 되잖아.
다들 미쳤어?
씨발 새끼.
<laughs>
야, 미친놈아.
야, 오히려 이러면 시간 끈다.
예.
아, 개웃기네. 아, 나 배 아파.
이거 어떻게 들어갔냐, 씨발 개꿀이네.
어이, 미친
이거 어케
아, 배 아파.
분탕들.
아니, 야, 12라운드부터 봐.
아니 저 마지막.